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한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견인하시는 성령님의 강림을 기념하는 성령 강림절 둘째 날 6월 9일 월요일입니다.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사도들을 통해 주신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성령 강림절 둘째 날 6월 9일 월요일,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6장 16절 말씀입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들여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오늘 우리가 로마서 6장 16절 말씀을 중심으로 묵상할 제목은 살기 위해서 죽어라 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선한 뜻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오직 한 가지 소원만 남기고 다른 모든 소원들을 없애기 전에는 그분도 우리를 위해 일하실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남아야 할 한 가지 소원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는 소원입니다. 우리의 육신적 야망을 모두 버렸을 때 육신 속에 도사리고 있는 독사와 사자들을 짓밟아 버렸을 때 이기심이라는 용의 목을 꺾어 버렸을 때 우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로 여기게 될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은 우리를 생명의 새로움 가운데로 끌어올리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실 수 있습니다. 부흥과 승리의 삶에 대한 교리를 배우는 일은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 부정의 뼈아픈 길을 터벅터벅 걸어가는 일은 아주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함을 받은 사람은 많지만 택함을 입은 사람은 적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자기 부정이란 무엇입니까?
고행은 자기 부정이 아닙니다. 잘못을 뉘우치며 자신을 괴롭게 하는 것이 자기 부정이 아닙니다. 자기 부정이란 자신을 위해 사는 삶을 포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기 부정은 우리의 모든 것을 무엇을 위해 쏟아붓느냐의 문제입니다. 자기 부정은 이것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라고 묻지 않고 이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올 것인가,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어떻게 생각하실까라고 묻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살기 위해서 죽어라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것을 결심하며 오늘의 기도를 이 시간 함께 드리겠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자신의 뜻을 꺾으시고 철저하게 자기를 부정하고 십자가를 지신 주님, 우리의 삶도 나의 욕망과 나의 이기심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 성령님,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구속의 은혜를 주시고자 십자가의 길을 가시고 마침내 부활하시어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승천하셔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주신 기도인 주기도문을 믿음으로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의 사랑하시는 유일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대속의 제물로 우리에게 보내주신 성부 하나님께서 사랑을 담아 우리에게 주신 10개의 사랑의 명령들과 약속들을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순종하고 지킬 것을 결심하며 성부 하나님의 사랑의 약속드리고 십계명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제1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제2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제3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제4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제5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제6은 살인하지 말라. 제7은 간음하지 말라. 제8은 도둑질하지 말라. 제9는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제10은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